예수님의 고난은 결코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구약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실 것을 도처에 예언해 놓았습니다. 오늘 본문도 고난당하실 예수님에 관한 예언입니다. 본래 시편 22편은 다윗이 자기 원수들에게 쫓기고 조롱당할 때 자기의 고통을 하나님 앞에 아뢰십니다. 다윗은 자신의 절박한 심정을 하나님께 고백한다고 생각했는지 모르지만 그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메시아의 고난에 대해 예언하고 있었습니다. 성령님께서 다윗의 입을 통해서 장차 오실 메시아의 고난을 예언하게 하신 겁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보면 마치 다윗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신 그 골고다의 현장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기 약 1000년 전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십자가 현장을 이렇게 생생하게 묘사할 수 있는지 입이 다물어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오늘 본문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영적인 고난, 심적인 고난, 육체적인 고난을 소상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의 영적인 고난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창세 이전부터 단 한 번도 아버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가 끊어진 적이 없으셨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하시고 아들은 아버지를 사랑하셨습니다. 아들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아들 안에 계셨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단 한 번도 분리되거나 떨어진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인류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를 지셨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예수님을 버리셨습니다. 왜 예수님이 하나님께 버림받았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공의가 없는 사랑은 비뚤어진 사랑입니다. 그것은 온전한 사랑이라 할 수 없습니다. 공의의 하나님은 우리의 죄에 대해서 그냥 묵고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무한히 사랑하시지만 죄에 대해서는 무서울 정도로 심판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에게 영원 전부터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이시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자 우리의 죄에 대한 심판이 모두 다 예수님께 내려졌습니다. 예수님은 금요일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달리셔서 오후 3시까지 십자가에 매달리셨습니다. 정오가 되자 해조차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뒤덮였습니다. 한낮이 한밤처럼 캄캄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6시간 동안은 아버지 하나님과의 교제가 완전히 단절되어 영적으로 철저하게 버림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양손과 양발에 못이 박히는 육체적인 아픔보다 훨씬 더한 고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이렇게 절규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런데 이 예수님의 고통 섞인 절규가 오늘 본문 시편 22편 1절에 너무나도 뚜렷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러나 이 처절한 절규에도 아버지 하나님은 아무런 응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예수님을 외면하셨습니다. 십자가 달리신 그 시간만큼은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께 완전히 버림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처럼 아버지 하나님께 철저하게 버림받고 고통당하신 것은 우리의 죄가 얼마나 더럽고 추악한 것인가를 잘 말해줍니다. 우리의 죄가 얼마나 더럽고 추악하기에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자 하나님의 아들마저도 하나님께 이렇게 철저하게 버림을 당합니까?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의 죄값을 스스로 치러야만 됩니다. 그것은 상상하기에도 무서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 대신 죄값을 다 치르셨으므로 값 없이 죄사함을 얻고 의롭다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로 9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또 예수님께서 이처럼 하나님께 철저히 버림받고 고통당하신 것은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확실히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아무 말 없이 축 늘어져 계시지만 바로 그 모습이 백마디 말보다 더 크게 하나님의 사랑을 웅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이처럼이 얼마큼입니까? 당신이 대신 십자가를 질 만큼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뜻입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 사랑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그 사랑은 무궁무진합니다. 그 사랑에는 조건이 없습니다. 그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 사랑은 영원합니다. 이 세상 그 어떤 사랑도 여기에 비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어마어마한 대가를 치르시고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만큼 여러분은 가치 있고 존귀한 존재들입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들이면 하나님의 아들이 여러분을 대신해서 목숨을 버리시겠습니까? 세상은 여러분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돈이 없다고 해서, 많이 못 배웠다고 해서, 태어난 가문이 좋지 않다고 해서, 무능하다고 해서 무시할지도 모릅니다. 그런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십니다. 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피값을 주고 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여러분은 그 아들의 목숨값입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그만큼 사랑하십니다. 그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두를 위해서 내어주시니까 그 아들과 함께 무엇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습니까? 무엇을 우리에게 아끼시겠습니까? 그럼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로마서 8장 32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여러분은 하나님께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어마어마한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그 마음의 고난은 어떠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아버지 하나님께 버림받는 영적인 고통에 더해서 모든 사람에게 버림받는 정신적인 아픔을 겪으셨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그 사랑하시는 제자들에게 배신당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3년 반 동안 동고동락한 사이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제자들은 단 한 명도 남기지 않고 다 예수님을 버리고 뿔뿔이 도망쳤습니다. 베드로만 멀찍이 예수님을 따라 제사장의 집까지 들어갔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과연 어떻게 되시는가 그 결말을 보려고 안으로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겹불을 쬐고 있었습니다. 그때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베드로를 노려보면서 말합니다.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더라. 베드로가 그 말을 듣자 손사래를 치며 부인합니다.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베드로가 그 자리를 피해서 입구 쪽으로 옮겨갔습니다. 그 자리에서 또 다른 여종이 베드로를 보고 거기 있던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이 사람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내가 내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 그러자 베드로가 맹세하면서 부인합니다. 내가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잠시 후에 거기 있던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말했습니다. 너도 진실로 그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증명한다. 너는 지금 갈릴리 사투리를 쓰고 있지 않느냐. 너도 예수와 함께 있었던 것이 분명하다. 그러자 이번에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저주하며 모른다고 맹세했습니다. 당신들이 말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나는 정말 모르. 바로 그때 새벽닭이 웁니다. 바로 그 순간 베드로와 예수님의 눈이 마주칩니다. 예수님께서 몸을 돌이켜 베드로를 물끄러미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잡히시기 전날 밤 제자들에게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그때 베드로는 큰 소리를 뻥뻥 쳤습니다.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그러나 예수님은 슬픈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때도 베드로는 호언장담했습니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그런데 그 말을 한 지 불과 하루도 되지 않아서 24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베드로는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그것도 세 번째는 주님을 저주하면서 맹세까지 하면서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과 눈이 마주치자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는 자기 자신이 저주스러워서 밖으로 뛰쳐나가 땅을 치며 통곡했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도 철저하게 버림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총독 빌라도에게 신문을 받을 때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어떠한 죄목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빌라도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시기해서 자기에게 넘겨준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명절이 되면 총독이 백성이 원하는 죄수 한 명을 석방하는 전례가 있었습니다. 그때 바라바라고 하는 소문난 죄수가 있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석방시켜줄 요량으로 백성들에게 물었습니다. 여러분, 내가 누구를 놓아줄까요? 바라바요? 아니면 그리스도라는 예수요? 그런데 뜻밖에도 군중들은 바라바를 놓아주시오, 바라바를 놓아주시오 이렇게 외치는 것이었습니다. 이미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군중들을 선동해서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죽이라고 말하라고 입을 맞춰놓았던 것입니다. 그러한 사실을 몰랐던 빌라도는 군중들이 소문난 흉악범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하는 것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는 어찌하면 좋겠소? 그러자 백성들이 일제히 소리를 질렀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백성들의 대답은 전혀 뜻밖이었습니다. 빌라도는 당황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요? 이 사람이 무슨 죄를 지었소? 빌라도는 백성들에게 그 이유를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더욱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군중들은 그 이유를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막무가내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고함고함을 질렀습니다. 그들은 모두 다 과거에 한 번쯤 예수님께 은혜를 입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3년 반 동안 공생애 사역을 하시는 동안 그들이 목자 없는 양 같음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사랑으로 양육해 주셨습니다. 영적으로 목마른 그들에게 성령의 생수를 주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죄인들의 죄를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병든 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주린 자들은 먹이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 죄 용서받고 병 고침받고 축복받고 기적을 체험한 그들이 지금은 그 은혜를 배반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불과 닷새 전에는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그들은 다 길거리에 나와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열렬하게 환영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펴서 그 길에 펼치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하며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그랬던 그들이 지금은 예수님께 철저하게 등을 돌리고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로마인들에게도 조롱을 받으셨습니다. 로마 총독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았지만 군중들이 폭동을 일으킬 것 같아서 바라바를 석방시키고 예수님은 채찍질하여 십자가에 못 박게 내주었습니다. 군인들은 예수님을 총독 관저 안에 있는 브라이도리온 뜰로 끌고 갔습니다. 그곳에서 온 군대를 불러 모아놓고 예수님의 옷을 벗긴 다음 홍포를 입혔습니다. 그런 다음 그들은 가시관을 엮어서 예수님 머리에 씌우고 오른손에는 갈대를 들고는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조롱했습니다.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그러다가 그들은 또 예수님 얼굴에 침을 뱉고 갈대를 빼앗아 예수님 얼굴을 사정없이 내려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채찍으로 때리고 예수님의 옷을 다 벗긴 다음 십자가에 매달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림들을 보면 예수님께서 아랫도리에 팬티를 입고 계시거나 수건 같은 것으로 아랫도리를 가린 것처럼 그려져 있습니다. 그것은 화가가 예수님을 완전히 벌거벗겨 그리려고 하다가 너무 민망해서 화가 자신이 임의로 그렇게 가려놓은 것입니다. 실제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채 완전히 발가벗겨져서 십자가에 매달리셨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수치스러웠겠습니까? 예수님의 겉옷과 속옷은 로마 군인들이 제비 뽑아 나눠 가졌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수치심을 대신 담당하셨음을 의미합니다. 죄는 하나님 앞에서 벌거벗는 수치심을 줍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기 전에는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죄를 범하고 난 다음 가장 먼저 찾아온 것은 수치심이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벌거벗은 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를 엮어 자기들의 죄를 가리려고 했습니다. 이처럼 죄는 우리에게 수치심을 안겨줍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완전히 발가벗겨져서 매달리심으로 저와 여러분의 부끄러움을 대신 담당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계실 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은 예수님을 손가락질하며 희롱했습니다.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이처럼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심한 따돌림과 조롱을 당하시면서도 여전히 잠잠하실 뿐 그들에게 대꾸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에 대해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하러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심지어 예수님은 당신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인 강도에게까지 욕을 먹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비웃으며 입술을 비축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했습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네가 그리스도라면 너와 우리를 한번 이 십자가에서 내려오게 해봐라. 옆에 같이 십자가에 달린 강도조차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하나님께도 버림받고 사람들에게도 철저하게 버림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 사이 십자가에 높이 매달리셨습니다. 하늘과 땅 사이에 높이 서 있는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사람 모두에게 버림받으셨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의 심정을 성령님께서 다윗의 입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22편 6절로 8절을 보십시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있기 약 1000년 전에 벌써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마음의 고통을 미리 아시고 시편에 이렇게 예언해 놓으신 겁니다. 셋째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육체적인 고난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자가는 인간이 고안해낸 처형 방법 중에 가장 잔인하고 고통스러운 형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법에도 반란, 살인, 강간 등 가장 흉악한 죄수만 십자가에 매달게 했습니다. 십자가 처형 방법은 너무나도 가혹하고 치욕적이어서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에게는 행하지 않았습니다. 십자가를 지는 죄수는 먼저 채찍으로 태형을 가합니다. 당시 로마 시대의 채찍은 가죽으로 만들어졌는데 끝이 여러 갈래로 나눠져 있고 그 끝에는 쇠붙이들이 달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채찍으로 내려칠 때마다 살점이 떨어져 나갑니다. 심한 경우에는 뼈가 드러나기도 하고 몸이 너무 많이 찢어져서 내장이 몸 밖으로 다 흘러나오기도 했습니다. 이 채찍격만 맞고도 죽는 사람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태형은 40대를 넘지 못하도록 법에 규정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무시무시한 채찍으로 40에 하나가만 39대의 채찍을 맞으셨습니다. 예수님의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온몸이 갈기갈기 찢겨지고 붉은 피가 흘러내렸습니다. 그런 다음 죄수를 십자가에 묶어놓고 그 손과 발에 20cm나 되는 대못을 박습니다. 살아있는 사람의 손발에 못을 박는다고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것은 기절할 만한 공포입니다. 로마 군인들이 힘껏 망치를 내려 칠 때마다 예수님의 살이 찢어지고 뼈가 부서지면서 대못이 조금씩 조금씩 십자가에 박혔습니다. 못이 박힌 손에서는 붉은 피가 쏟아졌습니다. 십자가가 세워진 골고다 언덕은 예루살렘 성문 밖 사막입니다. 하늘에서는 뜨거운 태양이 작열합니다. 땅에서도 지열이 뜨겁게 올라옵니다. 십자가 위에는 손바닥만한 그늘 한 군데 없습니다. 머리와 손과 발에 피는 계속해서 흘러내립니다. 목은 타들어갑니다. 숨쉬기는 점점 어려워집니다. 십자가에 달린 죄수는 죽고 싶어도 빨리 죽을 수조차 없습니다. 이 모든 고통을 자기 혼자 견뎌야 합니다. 마치 물 밖에 나온 물고기가 헐떡거리는 것처럼 숨을 헐떡거리며 죽기만을 기다려야 됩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의 머리는 가시관에 찔려 머리에서도 피가 흘러내렸고 양손과 양발에서도 피가 뚝뚝 떨어졌습니다. 채찍에 맞아 만신창이가 된 온몸에서도 붉은 피가 줄줄 흘러내렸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피로 붉게 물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이 겪은 그 어떤 고통보다 극렬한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고통이 어땠을까요? 시편 22편 14절로 19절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 그 예수님의 육체적인 고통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여러분, 이 말씀을 보십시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육체적인 고통을 너무나 생생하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 이미 1000년 전에 성령께서 다윗의 입을 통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고통을 생생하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얼마나 아프셨길래 모든 뼈가 어그러지며 그 마음이 마치 왁스처럼 그 속에서 녹았다고 했겠습니까? 뜨거운 사막에서 계속 피를 흘리시며 얼마나 입이 바짝바짝 말랐으면 그 혀가 입천장에 붙었겠습니까? 전쟁터에서 총에 맞은 사람이 피를 많이 쏟고 난 다음에 그렇게 목이 탄다고 합니다. 목이 마르다고 합니다. 바로 그것이 가장 고통스럽다고 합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의 고통은 죽음의 진토 속에 묻히는 겁니다. 십자가 매달리는 동안 삶과 죽음의 경계를 수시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심하셨으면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이렇게 고백했겠습니까? 여러분, 스스로 자신의 모든 뼈를 하나하나 셀 수 있는 고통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 상상이나 가십니까? 십자가에 매달려 있으니까 온 뼈마디 뼈마디가 안 아프고 안 쑤신 데가 없는 것입니까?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바로 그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당하신 육체적인 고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예수님이 이렇게 참혹한 고난을 당하셨습니까? 왜 예수님이 영적인 고난과 정신적인 아픔과 육체적인 고통을 홀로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이 지금 나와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영적으로, 환경적으로, 육체적으로 구원하기 위해서 고난을 대신 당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아무 의미 없이 이렇게 고난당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죄와 질병, 저주와 죽음에서 건지기 위해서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참혹한 고난을 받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 오시기 약 700년 전 이사야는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실 것과 그 이유를 분명히 성경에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은 우리의 허물 때문에 찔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악 때문에 대신 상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원수의 담을 허물어 버리시고 하나님과 우리를 화해시키고 우리 마음의 평화를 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대신 징계를 받으셨습니다. 우리 몸의 질병을 다 치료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대신 채찍에 맞으신 겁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수난의 의미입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단 것이 아닙니다. 로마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바로 저와 여러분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신 겁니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자원해서 십자가에 올라가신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못 내려오신 것이 아니라 안 내려오신 겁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피 맺힌 사랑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무제한적인 사랑, 조건 없는 사랑, 영원한 사랑, 영원히 변치 않는 그 사랑, 아가페 사랑이 골고다 십자가에 나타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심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용서의 은혜, 성령 충만의 은혜, 화해의 은혜, 평안의 은혜, 치료의 은혜, 축복의 은혜, 영생 천국의 은혜가 여러분 삶 속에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에 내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영적인 고난을 당하시고 정신적인 배신의 아픔을 당하시고 육체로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신 것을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그 예수님 우리 마음 가운데 모십니다. 날마다 예수님께 동행하고 주님 십자가 앞에 날마다 가까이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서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